요즘엔 이거 미션 다 바뀌었네요. 판수로 바뀌었네. 예전엔 뭐 감아차기 골, 헤딩골 이런 걸로 있었는데 이게 좀 바뀌긴 했네. 오늘 첫 판은 공경 폭격기 갑니다. 오늘도 슈챔 만나는 거 아니겠지? 저는 게임을 이 년 쉬었는데 왜 슈챔들만 만나고. 자, 속도 초반부터 올려. 상대 기선제압해. 이거다! 왜 있는 시작! 좋았어. 깔끔해. 어! 피케이! 이거는 피케이 맞아. 이거 내가 봤어. 내 눈으로 봤다고. <laughs> 가운, 가운데 가만히 있는 것 봐라. 괘씸해. 초반에 네 골 넣고 이분 내보내겠습니다. <laughs> 세 번째 골! 멋있는 분인데? <laughs> 이건 나가겠지? 자, 우선 일 탈출 시켰습니다. 아유, 호날두! 야, 월클가 쉽지 않네, 진짜. 아하? 아하? 안 돼! 이게 뭐야! 와, 큰일 났다, 이거. 와. 야, 이분 여유 생긴 것 봐, 플레이. <laughs> 야, 이거, 이거 호날두 어떻게 막아! 다음 티어 올라갈, <laughs> 올라갈 기미가 뭐야. 야, 이거. <laughs> 아.
패배.
아, 못 따라가. 선수 못 따라가. 이분, 이분 선수 못 따라가. 아, 못 따라가. 와, 열었어? 어, 이거 뭐야? 어? 아니, 맨날 무망캐. 나 일 점 일 점 일 점 일 점. 이거 잡고 깔끔하게 다음 라운드 가자. 스무스하게. 야, 잠깐만. 왜 이렇게 뭐 다 잘하는 사람밖에 없냐? 지금 조작하는 거 봐봐. 와. 와. 우와. 게임 썩었다. <laughs> 야, 제발 한 골만 먹혀주세요. 감사합니다. <laughs> 거의 다 왔다. 야, 이분 수비. 야, 감사합니다. 상대한테 기회 주고 골 먹히면 안 된다. 제발. 아유. 승격 합니다. 굉장히 찝찝하게 올라가네.